현명한 소비는 왜 필요할까? 와, <laughs> 새 학기다! 민기야, 우리 같이 공책 사러 갈래? 오, 좋은 생각이야. 가자. 어떤 공책을 살까? 아, 내가 좋아하는 색이다. 이 공책으로 사야지. 어떤 공책을 사는 게 좋을까? 난 스프링이 달린 공책을 좋아하고 두께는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네. 그런데 내가 좋아하는 노란색이 없네. 학교 근처에 문구점이 하나 더 있으니 들러서 비교해보고 사야겠어. 민기야, 공책 다 샀어? 아니, 건너편 문구점도 가보려고 해. 효진이 너는 다 샀어? 응, 그럼 같이 가줄게. 왜? 고마워. 어, 여기 아까와 같은 공책인데 노란색이 있네. 새학기 할인을 하니까 3,000원이네? 여기서 사야겠다. 어? 이건 내가 산 공책인데? 여기가 더 싸잖아. 가격을 비교해보고 살걸. 두 친구 모두 공책을 샀는데 효진이는 후회하고 민기는 만족하는 것 같아요. 왜 이런 차이가 있나요? 그건 민기가 현명한 소비를 했기 때문이에요. 민기는 자신이 원하는 품질과 디자인, 가격을 모두 고민해 현명하게 선택했기 때문에 돈과 자원을 낭비하지 않고 큰 만족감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이죠. 아하, 그럼 현명하게 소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현명하게 소비하려면 소비하기 전에 계획과 기준을 세우고 내가 사려는 물건의 정보를 꼼꼼하게 확인해야 해요. 물건을 어디에서 사는 것이 좋은지, 물건의 값과 품질은 어떠한지 등을 알아보면 도움이 되겠죠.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내게 꼭 필요한 물건인지 이 선택으로 편리함이나 즐거움을 얻는지도 생각해야 한답니다. 알고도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겠죠? 네, 그럼요.